정체성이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목적이나 가치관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결정이 됩니다. 아주 쉽게 돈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면 그 사람은 돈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모든 생활이 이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어떤 사람들은 뭐 돈의 흐름이 보인다라고 말하면서 요즘에 뭐 경제 관련 책들도 나오고 또 유튜브에서도 뭐 성공과 물질을 다루는 수많은 유튜브들이 뭐 돈의 흐름을 읽어라 뭐 이런 일을 많이 하거든요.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물론 뭐 그렇게 하다 보면 어쩌다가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돈 많이 벌 수도 있겠죠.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또 따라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목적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요, 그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분명히 병들게 해요. 물론 돈을 벌 수도 있겠죠, 소수는. 그러나 분명히 그 사람의 마음은 병이 들게 되고요. 더 무서운, 무서운 것은 그런 틈으로 악한 영이 그 사람의 목줄을 딱 붙잡고요, 막한 영이 조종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이냐라고 묻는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가치를 두는 그런 인생관을 갖지 않은 사람, 하나님께 가치를 두는 그런 인생관과 가치관 가진 사람, 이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목표를 두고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은 결과적으로 내가 내려놓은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로 덤으로 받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 나는 삶에 어떤 것에 중요한 가치를 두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이것에 따라서 사람의 방향이, 인생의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죠. 우리 현대 사회를 가르쳐서 요즘은 좀 그런 말 쓰지만 스펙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에 나가보면 실상 스펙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그 사람이 어떠냐보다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 그 사람이 무엇을 가졌냐, 이것을 더 중요하게 보고 어찌 어떤 면에서는 스펙이 사람을 이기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사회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 생각하는 그런 조건을 갖추지 못하면 인정받기가 어려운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절망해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원하는 조건과 스펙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거절당할 때 우리가 얼마나 절망하고 얼마나 실망하고 얼마나 낙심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절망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의 참된 생명 되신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을 넘어서게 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으로 첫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은 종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첫 번째 말한 것은 종의 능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는 바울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를 잘 이해하려고 하기 위해서는 바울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바울을 뭐 깊이 있게 이해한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늘 들었던 말씀인데 그걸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 로마서를 보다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바울은 우리가 흔히 말했던 대로 스펙이 좋은 사람이에요. 첫째는 가문이 좋습니다. 이 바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거든요. 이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났어요. 사울왕이 베냐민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왕가의 자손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성을 쓰잖아요. 뭐 이가, 뭐 김가 성을 쓸 때 이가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이가가 뭐죠? 전주 이가예요. 전주 이씨. 아니 왕가가 어떻게 제일 많습니까? 가가. 그렇잖아요. 왕가라면 순수 혈통이니까 제일 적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성 중에 전주 이씨 이가 제일 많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막 족보를 사고 뭐 어떻게든 막 불려가지고 그만큼 족보를 중요하게 여기는 건데 이, 이 바울은 순수 혈통으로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초대왕 그것도. 그러니까 얼마나 이 가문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이삭을 팔 일 만에 할례를 주라고 했습니다. 그 할례를 이 바울도 팔 일 만에 받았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난 자부심과 긍지가 있는 가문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부모님에 대한 믿음도 대단했고요. 또 성경에 보니까 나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다라고 말하면서, 다시 말하면 이건 자기 자랑이기도 하지만 가문 자랑, 부모님 자랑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바울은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지면요, 여타 다른 나라에 가면 그 사람을 체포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치외법권이라 그래서 뭐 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범죄하면 경찰이 그냥 못 잡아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바울이 어떤 일을 해도 로마 이외에 다른 나라에서는 바울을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는 그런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리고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 그러니까 로마의 그 이 바울의 아버지도 바리새인, 본인도 바리새인. 왜냐하면 바리새인은 혈통적으로 유전되는 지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지도자 계층이죠. 우리나라로 보면 한, 한 나라의 장관의 아들쯤, 그리고 지금보다 더한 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살기만 하면 그 장관 되는 거예요. 그런 이런 혈통, 또 바리새파의 아들이었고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당대 최고의 학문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에서 최고의 학벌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펙적으로는 전혀 부족한 사람이 없는 사람이죠. 부족한 것이. 그런데 오늘 자신을 소개하면서 바울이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갖춘 이 바울이 자기는 자신을 소개할 때 제일 먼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자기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아니, 바울의 스펙, 과거에 자랑했던 바울의 스펙이 다 어디 갔습니까? 예수님 만난 뒤로 이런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버리면서 자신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게 나의 가장 큰 자랑이다 라고 말하면서 종이라는 것을 이렇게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거죠. 종은 스펙이 필요 없습니다. 그 노예가 내가 뭐 얼마나 잘생겼냐, 얼마나 키가 크냐, 아니면 뭐 얼마나 내가 좋은 학벌을 가졌냐, 집안이 얼마나 좋냐. 노예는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잖아요. 전혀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종은 스펙이 필요 없고 자기 자랑이 필요 없고 종은 오직 주인의, 주인을 위해서만 사는 그런 노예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에게 최우선 순위는 주인이고 종에게 가장 중요한 것도 주인이다. 그래서 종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거다. 이게 종이거든요. 바울이 자신을 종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요. 원래 바울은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반대였어요. 이렇게 수많은 스펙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높아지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고 심지어 죽이는 데 가담하면서 빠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 바울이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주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예수님을 진짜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원자로 정말 만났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거든요. 신앙생활 하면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고 지식으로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있다고요. 사람은 다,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뭔가 좋은 일이 생기고 내가 잘 되면 교만에 빠지기 쉬워요. 사람 다 똑같거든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랬다 하더라도 순간 잘못된 길을 간다, 갔다 할지라도 예수님 우리 안에 살아계시니까 우리가 말씀 듣고 예배하고 기도하다 보면 다시 이거 아니지라고 겸손히 엎드리면서 주님 내가 또 교만했습니다라고 회개하거든요. 근데 예수님 진짜 만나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없어요. 종인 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길을 가는 건데 어찌됐건 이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짜 만났기 때문에 복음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었고 그 사건이 바울에게 있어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쌓아왔던 화려한 스펙을 다 버리고 종이 되어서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또 예수님만 따라가는 그런 예수님의, 예수님께 순종하는 그런 인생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핵심 보면 종이다. 그러면 억지로 종은 되라고 종 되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런 중요한 어떤 신앙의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진짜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고집스러운 사람이라도 진짜 예수님 만나면 그 고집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 앞에서 녹지 못할 고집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예수님 만나면 그 악함이 무너지게 되고요. 예수님을 대적하고 믿는 자를 핍박하는 사람이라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바울이 자기가 산 증인이잖아요. 내가 그런 사람이잖아요. 얼마나 마음이 완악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을 일일이 색출해서 잡아가겠습니까? 이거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예수님 믿는 막 집집마다 가서 예수님 믿어 이러면서 막 색출해서 잡아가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다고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쉽게 말하면 자기 잘난 맛에 나는 이만한 걸 갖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말이 통하지 않고 그냥 흔히 말하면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모든 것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 만나니까 그냥 그 사랑 앞에서 다 녹아지잖아요. 다 녹아지면서 나는 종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게 가장 중요한 사역은 예수님 만나게 하는 사역이에요. 전도하는 사역이 첫 번째라면, 왜냐면 와야 뭐 예수님 전하잖아요. 전도하는 사역과 온 그리스도인도 온 사람들을 예수님 만나게 하는 사역, 이 두 가지 사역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자 그러는 거고, 그래서 기도하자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도도 우리 뜻대로 안 된다면 열심히 하지만 또 은혜 주는 것도 예수님 만나는 것도 우리 뜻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열심히 중보기도 해줘야 되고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기도해야 되지만 오히려 그것이 예수님 만나게 할 수 있는 사람의 방법을 할 수 없어요. 오히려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예배하자, 더 열심히 기도하자 그러면 왜 우리 교회는 이렇게 그렇게 기도하라 그러냐 하면서 오히려 시험 드는 사람도 있더라 이거예요. 이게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엎드려서 더 주님 의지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든 전도하고 예수님 만나게 하는 사역, 이 두 가지 사역은 기도하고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러면서 정말 예수님 만나게 하는 그런 사역을 반드시 이뤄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예수님 만나면 다 변화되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행복해지고 정말 삶의 목표가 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만난다는 것은 단순한 위로를 얻는 것이 아니죠. 찬양했더니 마음이 편합니다. 찬양했더니 위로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중요해요. 이게 있어야 주님께 더 가까이 가잖아요. 그러나 그게 예수님 만난 진짜는 아니다. 오히려 요즘 같은 일찍 어두워진 밤, 가요, 마음을 녹이는 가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요 들어보면요, 확 위로가 돼요. 어떨 때는 찬양보다 더 위로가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요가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세상에 위로가 주는 게 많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예수님 만나는 것, 위로로 끝나면 안 된다. 예수님 만난다는 것은 죄 가운데 죽었던 내가, 아, 죄 가운데 살았던 내가 죽는 거예요. 이 죽는 걸 경험해야 됩니다. 아, 내가 죽었구나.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존재라구나. 죽어야 새로운 생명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죽어야 새로운 생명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내가 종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인정할 수 없고요. 내가 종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내가 이만큼 했다는 공로주의에 빠지기 쉬워요. 그것이 우리 모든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주 명확하게 얘기했어요. 종의 비유를 들면서 종이 나가서 하루 종일 밭을 갈고 양을 쳤다. 근데 저녁 때가 돼서 그 종이 집에 돌아오면 주인이 그 종에게 하루 종일 애썼으니까 자 가서 쉬어라 그러냐? 절대 안 그런다. 그러면서 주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저녁 때가 되었으니까 내 밥 좀 차려와라. 그렇게 얘기한다. 그럼 종은 종이기 때문에 밥 차려다 준다. 그러면 종이, 종은 주인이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난 다음에 수종 다 들고 난 다음에 이제 종을 먹을 때 주인이 고맙다, 감사 그런 말 안 한다. 혹시 그런 말 하면 종은 마땅히 내가 해야 될 것을 했을 뿐입니다라고 말한다. 이게 종이다. 너희들 종이야. 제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명확하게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마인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칭찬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달란트에 비해 보면 예수님이 칭찬하잖아요. 착하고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하잖아요. 그러면서 상도 주잖아요. 뭐 내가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다섯 달란트 더 주잖아요. 상도 줍니다. 그리고 아마 주님께서는 힘들고 어려운 중에 주의 일에 충성하는 종들에게 정말 고맙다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하실 거예요. 분명히 주님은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너 이 마인드 버리면 안 돼. 이 중심은 이 중심을 포기하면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칭찬을 자꾸 받잖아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하지만 잘못된 칭찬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칭찬이 늘 좋다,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칭찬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늘 말할 때 이 종의 비유를 들면서 종에게 칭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너희들 내가 너희들 칭찬할 거야, 복 줄 거야, 또 고맙다고도 말할 거야. 그러나 종의 마인드는 절대로 잊으면 안 돼. 교만하면 안 돼. 나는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했을 뿐이라는 이런 마인드는 잊으면 안 돼. 이 servantship이라고 그러죠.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목사도 그렇고 특히 목사라든지 우리 개척교회를 할 때, 작은 교회를 할 때 먼저 헌신하는 분들, 이 마인드 가지고 있으면요, 이 마인드가 어떻게 이 마인드가 능력이 됩니다. 이 종의 마음이 진짜 능력이 되거든요. 성경을 보면 바울이 전도를 해 나갈 때 이런 경험이 있잖아요. 아시아 전도를 하기 위해서 바울이 얼마나 치밀한 사람입니까? 막 준비하고 막 준비하고 다 준비가 이제 완료가 됐어요. 아시아 전도 가기만 하면 돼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한 말씀도 안 하시다가 준비 다 할 때까지, 아니 준비하다가 중간쯤 말해주면 좋은데 한 말씀도 안 하다가 막상 아시아 전도 준비 다 끝나고 가려고 그러니까 너 아시아 전도 가지 마, 마게도냐로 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중간에 좀 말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근데 바울은 하나님 앞에 자존심이 없다고요. 종이잖아요. 종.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네 알겠습니다, 아멘 하고 그냥 마게도냐로 가잖아요. 이 겸손한 순종, 이 종의 마인드 때문에 이후에 마게도냐에서 엄청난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루디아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빌립보 감옥에 갔는데 찬송하고 기도하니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고 간수와 그 가족이 다 예수님 믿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니까 진짜 겸손한 종은, 종이 진짜 능력의 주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너 능력 없어, 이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내 생각 내려놓고 내 자존심 내려놓고 내 마음 내려놓고 그저 그냥 어떤 모습으로 간 주님 앞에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주님의 진짜 능력이 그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주님 앞에 정말 영적으로 죽음을 고백하는 사람에게 진짜 큰 능력이 나타나고 진짜 큰 영광이 나타나고 진짜 큰 축복이 나타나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서 편지를 쓰면서 제일 먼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거 본 누가 보여주셨죠? 예수님이 보여주셨다고요. 예수님 우리 주인이잖아요. 예수님 만왕의 주인이잖아요. 근데 빌립보서의 고백처럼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맨 마지막 죽기까지 예수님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 또 뺨을 때렸다고요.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린다는 것은 가장 수치스러운 것, 나의 자존심을 가장 밑바닥까지 깔아뭉갠 그 상징적인 어떤 사건이거든요. 예수님 침묵하시잖아요. 어떻게 자존심이 상해도 침을 뱉어도 뺨을 때려도 조롱해도 못 박혀도 예수님께서 먼저 이런 종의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왜 보여주셨죠? 우리를, 우리를 보면서 너희들도 가야 될 길이 이 길이야. 근데 그 종의 모습 끝났습니까? 아니요. 모든 인류를 구원한 놀라운 기적, 부활의 영광과 기적을 이뤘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영, 영광, 가장 큰 능력은 종으로부터 나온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늘 이걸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보면 가사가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이라는 찬양이거든요. 그 가사에 보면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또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졌던 것 값없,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후렴에 보니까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예전엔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면 안 가, 안 가. 힘들어. 여러분 우리가 지금 힘들어. 여러분 등산 같은 거 갈 때 여러분 등산에 취미에 맞는 분들도 있어요. 뭐 장한종 집사님처럼 이런 분들은 아, 제가 보면 존경스러워요. 야, 그렇게 명산을 다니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은 한두 번 가면요, 안 가, 안 가, 힘들어서. 힘든 길 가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요? 상처받는 길 가고 싶은 사람 누가 있냐고요. 왜 전도가 힘들어요? 전도할 때 보면 상처 많이 받거든요. 내가 그동안 전도하기 위해서 막 섬기고 사랑하고 내 자존심 다 내려놨는데 <laughs> 막상 돌아오는 것은 상처면 전도 누가 좋아합니까? 뭐 예전엔 그랬다고요. 그런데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이 가사 보면서 그래 맞다, 이거다 이거. 저는 이번에 전도하면서 아, 여러분을 다시 봤어요. 아, 여러분 진짜 저력이 있구나. 진짜 저력이 있는 교인들과 내가 목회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저의 모습을 보니까 아, 제가 조급해지더라고요. 아니 성도들은 이렇게 자존심까지 뭉개가면서 전도하는데 나는 물론 이제 우리가 뭐, 그, 뭐 목회자는 지휘관에 대해서 뭐 감독하라 그러지만 막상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전날 막 마음이 조급하더라고요. 왜냐면 전도하기로 한 사람들은 연락도 안 되지, 찾아갔는데 뭐 아무도 없지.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 나머지 그, 어, 김은혜 권사님께 내가 말씀 요거 내가 좀 전달 좀 빼놓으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받은 게 있거든요. 그거 가가지고 고시원 나눠주고 앞에 몇 명 나눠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마음에 그랬어요. 아, 하나님, 제가 목사로서 죄송합니다. 제, 제 체면 좀 살려, 살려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한 명도 전도 못한. 그런데 예상치 않게 또 전혀 예상치 않은 분이 오셨잖아요. 그거 보면서 저는 아, 성도들에게 목사가 많이 배웠다, 한 수 배웠다. 이게 우리 교회 아니겠습니까? 목사도 성도한테 배우고 성도도 목사한테, 목사한테 배우고 서로서로 배워가면서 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아, 주 따라가는 길 별로 험한 것도 아니지만 굳이 하자면 그렇게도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구나. 진짜 예수님 만난 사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 되니까 뭐 이 자리에 다 완전히 우리가 변하잖아요. 상처도 치유되고 아픔도 회복되고 꿈이 보이고 하나님의 생명이 나를 다스리니까 우리 인생이 이제부터 해같이 막 빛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지금 연약한데 분명히 될 거라는 확신과 믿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예수님 종되면요, 진짜 종되잖아요. 진짜 자존심 내려놓고 내 기분 내려놓고 정말 주님 붙잡잖아요. 그러면 춤추면서 주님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목회자, 이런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바울의 정체성, 나는 보냄을 받은 사도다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도라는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사도라는 말, apostle이라는 말, 단어가 원래 예수님이 제일 먼저 쓴 게 아니에요. 원래 로마 시대에 사도라는 어떤 직분이 존재했어요. 로마 시대는 이제 정복 시대잖아요. 그래서 한 나라가 전쟁을 할 때 뭐 로마의 어떤 장군이 먼저 이제 뭐 전령이라 그러나요? 뭐, 뭐 아니면 뭐 대사라 그러나요? 이런 사람 먼저 보낸다고요. 그러면서 니네 항복해라, 살려줄게. 이런 사람을 사도로 명칭을 했다고요. 그래서 먼저 이 왕이 이 전쟁 중에 분쟁을 해결하거나 먼저 이렇게 항복을 종용하기 위해서 이 사도를 적국으로 보낸다고요. 협상이 잘 되면 무사귀환하지만 이 사도는 협상이 안 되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 이 사도라는 개념을 끌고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다라고 할 때는 잘 되면 감사하고 은혜 받지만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위험한 직분, 이것이 사도라는 건데 바울은 자기가 사도다 그랬죠. 정말 사도가 되어서 많은 영광도 누리고 역사도 나타냈지만 죽을 위기 얼마나 많이 경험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사도인데 너희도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육 절 보겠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우리도 부르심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도 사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낼 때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다. 그 예수님의 마음이 좀 느껴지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우리가 종의 마인드로 살아가자, 예수님 함께 하시면 이긴다라고 믿고 이 세상 나갈 때 그 믿고 나가지만 막상 세상에 나가보십시오. 세상 논리와 믿음의, 믿음의 논리는 반대잖아요. 반대기 때문에 막상 부딪히면요, 낙심되고 이거 안 되네라고 우리는 절망하고 실패를 경험할 때가 진짜 많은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죠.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다.
여기서 나는 지면 죽는다. 그러나 분명 이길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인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와 다르죠. 세상은 힘에 의해서 평화가 유지되는 것입니다. 로마의 초대 황제였던 이제 아우구스투스, 원래 이제 옥타비아누스잖아요. 이 옥타비아누스가 황제가 된 다음에 이름을 바꿨는데 뭐라고 뭐라 이제 그 원래 옥타비아누스인데 아우구스투스로 이름을 바꿨죠. 그러면서 얼마나 힘이 많았냐면 우리가 팔월을 어거스트라 그러잖아요. 요 팔월이 아우구스투스가 자기 이름으로 만든 거예요. 어거스트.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세면 달력에 팔월을 자기 이름으로 그냥 박아놨잖아요. 이 어거스트의 양 아버지가 누굽니까? 양 아버지가 줄리어스 시저. 카이사르라고도 그렇죠. 카이사르. 자기 이름 따서 칠월달 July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황제 이름이 두 개나 들어간 거예요, 달력에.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힘. 그래서 아우구스투스가 황제 때 팍스 로마나라 그래서 로마에 의한 평화라고, 세계가 로마 때문에 평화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때 팍스 로마나라 그럴 때 이 로마에 의한 평화는 힘에 의한 평화였다고요. 이게 군사력 가지고 막 그냥 억누르는 거거든요. 까불면 죽여 막 이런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입니다. 이 세상도 그렇잖아요. 이, 이 세상도 최고의 가치가 힘이거든요. 뭐 권력, 정치력, 재력, 학력. 이게 이제 힘이거든요. 다 뒤에 힘 역자가 붙었잖아요. 역, 힘, 재력, 학력, 권력, 정치 다 역자가 붙어 힘력. 다 힘에 의해서 돌아가는 세상이 이 세상, 세상입니다. 그래서 힘을 가지고 복수도 하고 억압도 하고 눌러서 평화를 만드는 것. 이 거짓 평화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를 만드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힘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세상에 믿음 가지고 나가서 싸우면 이게 뭐 쉽게 이기겠습니까? 아니, 이길 수 없다고요. 현실적으로는 사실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힘이 삶이 목표가 되면 또 힘이 힘에 의해서 살아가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교회가 언제부터 이렇게 힘을 잃었냐, 우리나라에서. 우리 교회가 언제부터 능력이 상실됐냐, 그럴 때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성도들의 목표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목표가 돈, 똑같이 권력, 재력, 학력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신앙의 어떤 능력을 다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세상으로 또 조롱받는, 교회나 세상이나 똑같네 뭐. 어떻게 보면 교회가 더하네. 이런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힘의, 힘은 삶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도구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 재력, 학력, 권력, 정치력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위한 도구가 될 때 강력하게 쓰임받게 되는 거죠. 목표가 되면 문제가 되지만 도구가 되면 힘이 되는 거예요. 바울도 왜 이렇게 힘있게 쓰임받았습니까? 그가 가진 것들이 목표가 아니라 도구로 변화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스펙을 이제 사용하기 시작하잖아요. 성경을 열네 권이나 쓰고요.
말이 되니까 어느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힘있게 증거되고 믿음이 있으니까 기적도 나타나고 능력도 나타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그걸 세상에 주는 힘을 도구 삼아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강력하게 사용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힘이 무엇인가? 어떤 사람은 뭐, 어, 뭐 권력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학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재력을 가지고 있고, 내가 가진 힘, 이런 힘이 목적이 되지 말고 내가 도구로 쓰고 있는가, 이걸 잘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유혹당하느냐? 세상은 힘의 논리기 때문에 이 힘 가지고 가면 아, 통하는구나라고 알고 있거든요. 돈 가지고 나가면 대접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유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귀에게 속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에 속게 되면서 우리가 목표가 변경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저나 우리 모두나 이런 세상의 힘을 목표로 삼지 말고 하나님이 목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왕이면 더 좋은 도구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왕이면 많은 물질, 많은 어떤 능력, 많은 더 좋은 학력, 더 좋은 것으로 도구로 삼으면 얼마나 더 쓰임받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좋은 도구를 구해야지 이걸 목적으로 구하지 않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모두가 이렇게 로마의 길, 팍스 로마나 힘에 의한 지배, 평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십자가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정반대의 개념이거든요. 로마, 로마의 힘에 의해서 처절하게 죽은 예수님의 어떤 무능력, 인간의 무능력의 상징이 십자가예요. 그럼 로마의 총칼, 칼에 의해서 죽은 거잖아요. 그래서 못 박혀 죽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가장 무능력한 십자가가 로마를 정복했다는 거예요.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많은 왕들이 또 예수님 믿고 또 많은 나라에 이렇게 복음이 증거되는 이런 통로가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그리스도인들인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로마의 힘이나 세상이 주는 힘과 권력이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다. 이게 부족해 보이나 이게 연약해 보이나 결국은 로마를 정복하는 진정한 힘이 될 것이다 라는 것, 우리가 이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되 경쟁과 힘의 논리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 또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인이라는 사실, 다른 사람하고 경쟁하지 말고 내가 진짜 주인 되신 예수님의 진정한 종으로 살아가느냐, 여기에 경쟁하십시오. 자기 스스로와 경쟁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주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바울이 성도의 뜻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거든요. 칠 절 보겠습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성도의 뜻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 세상과 구별된 사람. 이걸 성도라고도 하고 교회라고도 하는 거예요. 교회. 교회를 히브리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그러잖아요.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건져낸 사람들, 따로 구별된 사람들, 이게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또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서 건짐받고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 우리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이 교회, 바로 교회는 세상과 구별됐으니까 세상과 구별되게 살아야죠. 뭐와 구별됩니까? 물리적인 거예요? 아니요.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 자리에 있다고 해서 구별된 것이 아니라 가치관의 구별이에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살고 있는지, 바울처럼 세상의 것은 버리고 로마의 방향성을 거절하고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를 붙잡고 십자가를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이 우리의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가치관이 구별돼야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고 가치관이 구별돼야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두 가지만 점검합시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과 구별된 방향을 가지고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세상을 주인 삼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고 있는가? 이걸 구별하면서 일 장 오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이걸 우리가 생각으로만 갖지 말고 순종의 역사, 행함의 역사로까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그래서 가치관을 새롭게 하고 내가 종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정말 삶에서 순종하고 실천하여서 진짜 종의 능력, 종의 역사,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 백성, 또 우리 풍성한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